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우사다 페코라와 사이 좋아지기 기획이 왜 역겨운지에 관해 가지고 오늘은 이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우사다 페코라와 사이 좋아지기 기획이 뭐냐면 2023년 11월 20일 오후 8시 오오카미 미오 채널에서 할 예정인 기획입니다. 우사다 페코라랑 사이가 좋아지고 싶은 오오카미 미오가 다른 호로라이브 멤버들한테 조언을 받아가지고 우사다 페코라랑 모의 데이트를 하는 그런 내용의 기획이에요. 일단 조언을 해줄 사람 게스트죠. 게스트로는 후부키, 초코센세, 라미, 포르카, 마린, 시온 이렇게 총 6명이나 등장하는 대형 기획이에요. 일단 이 기획만 들으면 굉장히 재밌어 보입니다. 그쵸? 근데 저는 이 방송 기획을 보고 굉장히 역겹더라고요. 왜 역겨운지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일단 역겨운 첫 번째 이유는 오오카미 미오라는 존재 자체가 역겨운 거예요. 일단 오오카미 미오가 어떤 인물이냐면 키류 코코가 피해자였던 하나의 중국 사태 때 키류 코코랑 운영이랑 굉장히 불화가 심했는데 결국에는 키류 코코가 은퇴를 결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키류 코코가 은퇴를 결심하고 나서 호로라이브 때문에 내가 그만둔다. 호로라이브에서 좀 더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는데 내가 하려고 하는 거를 못하게 하고 중국한테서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을 때도 나를 지켜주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내가 나간다. 야구가 뒤지면 돌아오겠다. 이런 식으로 대놓고 불평불만을 했단 말이야. 대놓고 호로라이브 운영을 비난을 했었어요. 회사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한 상황이죠. 팬들도 키류 코코 편 들면서 운영 욕하고 난리가 났었으니까 이 불만을 잠재울 필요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후부키랑 미오를 투입을 해가지고 아가리를 칩니다. 어떻게 아가리를 쳤냐? 키류 코코가 한 말은 다 거짓말이다. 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키류 코코랑 운영이랑은 사이에 문제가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사이 좋아요. 단순히 키류 코코가 은퇴를 하는 거는 키류 코코가 다른 하고 싶은 게 생겨가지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그 꿈을 응원을 해줘야지 왜 자꾸 회사랑 키류 코코랑 사이가 안 좋다는 그 말을 믿으십니까? 이런 소리를 막 해요. 키류 코코 본인이 대놓고 회사랑 사이 안 좋고 회사가 하고 싶은 일 못하게 해서 때려치고 나간다고 너네들은 나는 이렇게 나가지만은 다른 애들은 꼭 지켜줘라 이런 말까지 하면서 야구 뒤지면 돌아오겠다는 소리까지 했는데 이딴 소리를 한다고? 진짜 역겨운 애들이에요. 양심 없죠. 어쨌든 그러면서 막 질질 짜면서 저도 키류 코코가 코코짱이 회사를 나가는 거 슬퍼요 막 이런 소리 합니다. 와, 근데 지도 이딴 짓거리 하면서 쪽팔리는지 아카이브는 안 남기고 바로 비공개를 해요. 여튼 후부키가 이런 행동을 했는데 굉장히 저도 배신감을 느꼈어요. 왜냐하면 버튜버들끼리 사이가 좋다, 서로 동료의식이 있고 이런 일이 있을 때 운영한테 맞서 싸우는 버튜버들이 동료들이라고 생각했거든. 그런데 얘는 버튜버의 편이 아니라 운영의 편을 들면서 키류코코를 비난하는데 동참을 했기 때문에, 회사의 선동과 날조에 나팔수 역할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실망스럽고 역겨웠다 이겁니다. 여튼 후부키는 원래부터 회사 끄나풀이고 프락치라서 회사에 공헌하는 친구예요. 회사 운영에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 버튜버들의 리더격의 역할을 합니다. 버튜버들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친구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회사가 까라면 까는 친구라서 충분히 회사가 시키면 이런 행동을 할만했어요. 회사가 안 시켜도 했을 만한 친구야. 그런데 왜 미오는 후부키랑 똑같이 저런 프락치 행동을 했냐면, 미오가 후부키 부하라서 그래요. 친구인데 회사 들어온 것도 후부키가 호로라이브에 꽂아줘서 들어온 겁니다. 낙하산 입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후부키가 시키면 거절하기가 어렵다 이거죠. 왜? 회사에 꽂아준 은인인데, 그쵸? 그러니까 오오카미 미오는 뭐 이력서 내가지고 오디션 보고 들어온 친구가 아니라 후부키 소개로 회사에 들어온 친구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부키가 하자고 하면 그거를 거부하기 어려웠기 때문에 키류코코를 비난하고 그리고 회사의 나팔수 역할을 하는데 동참을 했다 이거죠. 그런데 이거를 몇 번이고 한 건 아니고 딱 한 번씩만 했어요. 왜? 키류코코가 참다 참다가 못 참고 너네들까지 싫어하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만해라, 적당히 해라 이렇게 한마디 내뱉으니까 이 양심 없는 친구들도 눈치는 냈는지 그 다음부터 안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회사의 선동과 날조에 나팔수 역할을 했던 게 이 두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와가지고 뭐 누구랑 친해지기 기획 이딴 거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역겹다 이거예요. 왜? 언제든지 잘라내고 회사 편에 서가지고 비난하는데 앞장서고 그랬던 인물들이 뭔 놈의 동료애고 우정이고 친해지길 바래야. 역겨운 소리를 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페코라 자체가 또 굉장히 역겹습니다. 일단 페코라가 원래 어떤 이미지였냐면 독고다이, 개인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한 친구고 사이 좋기로 유명한 상기생들 사이에서도 겉도는 친구였어요. 상기생들 중에서도 친한 애가 없었다니까. 그러면 당연히 다른 기수 애들이랑은 친하겠어? 당연히 친한 친구가 한 명도 없었다 이거죠. 그런데 뭐 얘가 정상이 아니라서 친구가 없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호로라이브 버튜버들이랑은 친구가 아닌 거예요. 걔네들은 다 회사 동료고 비즈니스 관계였기 때문에 그냥 딱 선을 그어서 행동했기 때문에 친한 사람이 없던 겁니다. 그래가지고 겉돌았던 거예요. 물론 다른 친구들은 페코라랑 진짜 친구가 되고 싶었고 친해져가지고 콜라보도 하고 그렇게 재밌게 방송을 하고 싶었지만 페코라는 진짜 개인적으로 친해지고 싶지 않다고 선을 딱 그어서 활동을 했었다 이거죠. 뭐 게다가 버튜버가 소속사가 같더라도 사실상 개인 사업자에 가까운 형태이기 때문에 굳이 필요 이상으로 친하게 지낼 필요도 없어요. 왜? 내가 일 열심히 해가지고 내가 돈 벌어가가지고 번 만큼 가져가는 구조였기 때문에. 그쵸? 뭐 게다가 페코라 같은 경우는 굳이 다른 사람이랑 콜라보 안 해도 자기 혼자 방송해도 잘 나갔기 때문에 굳이 다른 사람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뭐 어떻게 방송에 재미를 창출하고 구독자를 확보하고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됐었다 이거죠. 왜? 인기가 원래부터 많았으니까. 여튼 대놓고 나 쟤네들이랑 뭐 개인적으로 존나 친한 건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는 말 안 해요. 말할 필요는 없죠. 왜? 어쨌든 간에 페코라도 호로라이브 소속의 아이돌이니까. 아이돌 그룹은 그룹의 멤버들끼리 서로서로가 친하길 바라는 게 팬들의 입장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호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호로라이브 소속 버튜버들은 동료의식을 느끼고 우리 서로서로가 굉장히 친해요, 요런 어필을 하면서 장사를 하는 애들이었기 때문에 페코라도 굳이 나 쟤네들이랑 사이 별로 안 좋다, 친한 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진 않았다 이거죠. 친한 척 해야지 장사가 잘 되니까. 그래서 뭐 겉도는 표면적인 이유는 뭐 낯가림이 좀 있어서 그렇다, 요런 식으로 변명을 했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랬던 애가 왜 갑자기 돌변해서 이런 기획을 하냐면, 일단 호로라이브 JP 멤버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던 게 페코라였고, 그게 페코라의 자존감을 지켜줬었어요. 나는 저런 식으로 오타쿠들한테 아양을 안 떨어도, 버튜버들끼리 친한 척 안 해도, 나는 내 혼자 방송해도 잘 나간다, 이런 자부심이 페코라한테는 있었다 이거죠. 그런데 크리스마스 때 치킨 쉽게 만들면서 개빠은 인성이 만천하에 드러나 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잠깐 주춤했었어요. 그 와중에 호쇼 마린이 떡상을 해버려요. 그러면서 구독자가 따라잡히더니 결국에는 호쇼 마린과 자신의 구독자가 큰 차이가 나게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이제는 어떻게든 호쇼 마린 구독자 따라잡기 위해서 물불을 가릴 처지가 아니게 됐다 이거죠. 그러니까 평소에 안 하던 짓까지 해가면서 자신의 갈기갈기 찢겨버린 프라이드를 회복시키려고 하는 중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타인을 이용할 속셈으로 이러한 기획을 하는 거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야 조누야 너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거 미오 기획이다, 페코라 기획 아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 있을 텐데, 일단 페코라는 원래부터 타인의 입에서 자신의 이야기가 나오는 걸 정말로 극도로 싫어해요.
예를 들어서 뭐 회사에 가서 댄스 레슨을 받았는데 뭐 페코라랑 같이 받았다, 페코라를 뭐 실제로 만났는데 뭐 이랬다 저랬다, 이런 이야기를 남의 입에서 나오는 거를 존나게 싫어합니다. 자기 개인 프라이버시라고 생각하고 자신의 프라이버시나 생활 환경에 막 접근하는 거를 극도로 극혐을 해요. 게다가 성격도 진짜 더러운 편이라서 주변 사람들이 눈치를 보는 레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로라이브 멤버들은 페코라가 자기 이야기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방송에서 절대로 이야기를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 기획도 페코라한테 허락을 안 받고 했을 리가 없다 이거죠. 페코라랑 친해지고 싶다 이런 기획을 만약에 페코라한테 허락을 안 받고 했다? 그러면 난리 납니다. 이런 거를 페코라 허락 없이 하면 페코라랑 두 번 다시 친해질 수가 없어요. 페코라랑 뭐 대화도 못하게 될 수도 있어. 그쵸? 그리고 뭐 허락을 안 받고 이런 기획을 했다? 하자 말하면 이거 허락 안 받고 했다라고 하더라도 믿을 수가 있어. 왜? 걔는 진짜로 눈치 없는 애거든. 그런데 미호는 그렇지 않아요. 미호는 눈치도 있는 편이고 반드시 허락을 받고 했을 거다 이겁니다. 여튼 페코라는 자기가 직접 이 기획에 참가하진 않지만은 이 기획을 통해 가지고 자신의 찐따, 낯가린 컨셉을 강화하고 기존의 멤버들과 벌려둔 거리를 메꾸는 방식으로 자신의 이 인성 빠은 이미지를 탈피해가지고 다른 멤버들의 구독자를 빨아먹을 생각이다. 그래가지고 자신의 구독자 300만을 달성을 해가지고 호쇼마린의 구독자를 따라잡고 제낄 원대한 계획을 품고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성격이 바뀐 게 아니에요. 성격은 그대로인데 이 악물고 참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구독자 300명 달성하고 호쇼마린을 역전시키며 원래 성격으로 돌아가서 또 애들이랑 콜라보 안하고 또 거리 두고 이렇게 변할 겁니다. 실제로도 그래 왔고요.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자, 일단 이 방송이 나가고 나면 이거에 대해서 페코라가 또 반응을 할 겁니다. 어떻게 반응을 하냐? 하하하 이런 <laughs> 특유의 웃음소리 있죠. 페코라의 웃음. 이거 뭐냐 이러면서, 아니 왜 맘대로 이런 거를 하냐, 어? 야, 미호짱 그렇게 나랑 친해지고 싶었던 거냐, 어? 손나니 페코짱 또 나카요쿠 나리타카타 와케 막 이러면서 특유의 그 토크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채팅창에서 야 몰랐냐 이런 거 하는 줄? 이러면 아니 뭔가 한다고 해가지고 허락은 했는데 아 이런 건 줄은 몰랐다 이러면서 방송에서 그 나왔던 주제를 또 팬들이랑 이야기하면서 잡담 왁구 하나 얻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버튜버들, 호로라이브 버튜버들이랑 친해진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해서 콜라보를 늘려가서 호쇼마린의 구독자를 따라잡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을 할 거다 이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 사쿠라 미코가 너무 불쌍하다 이겁니다. 일단 왜 사쿠라 미코가 불쌍하냐면 페코라가 인성이 빠았고 사람을 이용해 먹다가 이용 가치가 떨어지면 외면하고 거리를 둔다, 그런 애다. 과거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거다, 이렇게 말을 했죠. 왜 이런 이야기를 하냐면 페코라가 미코한테 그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에요. 일단 페코라가 호로라이브에서 뭐 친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과거에는 한 명 있었어요. 바로 그게 사쿠라 미코였습니다. 둘이 니코동 시절 때부터 콜라보하고 절친이었어. 그런데 둘이 사이가 안 좋아졌고 이제는 호쇼마린이랑 페코라랑 둘이 붙어먹으면서 호쇼마린이랑 또 미코는 사이가 안 좋아졌어요. 그런데 이 페코라랑 미코가 과거에 페코미코라는 유닛으로 활동하면서 정말로 사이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너무 재밌었기 때문에 페코미코 유닛이 활동 안 한 지가 벌써 2년 3년이 다 돼가는데 아직도 사람들이 그 시절을 기억하고 추억하면서 그리워하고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페코라랑 친해지기 이 기획은 미오가 아니라 미코가 했었다며 이거는 진짜 초대박 컨텐츠였을 겁니다. 긴 불화를 끝내고 다시 화해하고 페코미코의 부활을 알리는 그런 초대박 컨텐츠였음이 틀림없다 이거죠. 이거는 만약에 성사가 되면 동시 시청자 무조건 10만 넘깁니다. 근데 뭐 페코라는 미코랑 화해할 생각도 없고 사이가 안 좋은 것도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코가 뭐 이런 페코라랑 사이 좋아지기 혹은 화해하기 기획 컨텐츠를 짜더라도 허가를 안 해줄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일단 페코라랑 미코가 사이가 안 좋은 걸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 가지고 짧게 요약을 하자면 페코미코의 마지막 방송이 2020년 12월 23일 날 페코라 채널에서 했던 페코미코 크리스마스 숙박 방송이에요. 이게 페코라가 과거에 그리고 현재까지도 유일한 오프 숙박 콜라보였다 이거죠. 일단 1대1로는 아직까지도 미코밖에 없어요. 페코라가 원래부터 남의 집에 자는 것도 싫어하고 자기 집에 누구를 초대하는 것도 싫어하고 이런 애기 때문에, 그런데 유일하게 그게 가능했던 게 사쿠라 미코였다. 미코랑은 호로라이브 들어오기 전부터 니코동 시절부터 알고 지냈던 진짜 친구였기 때문에 이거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친했던 사이였는데 저 방송을 마지막으로 페코미코 방송을 안 하게 되자 사람들이 뭐 한동안 안 하다가 다시 하겠지. 왜? 두 사람은 진짜로 사이좋은 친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몇 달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도 안 하니까 사람들이 페코미코 언제 하냐 자꾸 물어봐요. 물어보는데도 대답을 안 해줘. 그래가지고 얘네 둘이 사이 안 좋은 거 아니야, 불화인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의심을 해가지고 불화설이 터집니다. 그런데 뭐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잖아. 그쵸? 그랬는데 이게 물증이 나와버려요. 어떤 물증이 나왔냐? 미코가 자기도 느낀 거야. 페코라가 나를 피하는 것 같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호쇼 마린한테 상담을 합니다. 자기가 물어도 대답을 안 해주니까 호쇼 마린한테 페코라가 나를 피하는 것 같다. 혹시 뭐 이유 아는 거 있냐? 이런 식으로 고민 상담을 했는데 마린이 페코라랑 합방해서 이거를 대놓고 물어봅니다. 미코 선배가 나한테 고민 상담을 하더라. 네가 자꾸 미코 선배 피하는 것 같다고 걱정을 하더라. 그런 거 아니지? 이런 식으로 8,000명이 넘게 보고 있는 방송에서 대놓고 물어요. 그런데 방송에서 물었기 때문에 이 페코라가 이거를 또 대답을 안 할 수가 없단 말이야. 이게 방송이 아니었으면 대답을 안 했을 텐데 이거 방송에서 물어보면 대답을 안 하면 영상이니까 결국 또 대답을 해줘요. 뭐라고 대답했냐? 아이, 당연히 아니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네. 이런 식으로 무마를 합니다. 그런데 이걸로 페코미코의 불화가 실제로 존재한다는 게 확정이 나버리죠. 그리고 이 사건 이후로 페코라는 호쇼 마린이 더욱더 불편해졌고 거리를 두게 됩니다. 당연히 미코랑 화해도 안 했고요. 여튼 호쇼 마린이랑은 이후에 자신이 구독자가 호쇼 마린한테 추월당한 이후 지금 현재는 친한 척 오지게 하는데 이 친한 척도 구독자 역전하는 순간 끝나게 되겠죠. 왜? 성격은 바뀌지 않으니까. 그쵸? 지금은 친한 척하기 싫은데도 친한 척하면서 구독자 따라잡기 위해 가지고 이용을 하는 거다, 이겁니다. 여튼 그러던 와중에 또 사건이 하나 터져요. 어떤 사건이 터졌냐? 페코라의 포켓몬 손가락 흔들기 콜라보 영상이 터졌는데 이때 페코라가 주최하는 이 콜라보에 미코가 참가를 안 하니까 사람들이 또 물어요. 미코야, 너는 왜 거기 콜라보에 참가를 안 하냐? 이러니까 미코가 나는 초대를 못 받아가지고 못 나가는 거다. 나는 당연히 나가고 싶지. 이런 식으로 말을 했다가 영상이 터져요. 왜? 페코라가 그 말을 듣고 내 콜라보 방송은 내 대형 기획은 초대제가 아니라 참가하고 싶은 사람은 누구나 참가할 수 있다. 그런데 네가 참가 신청을 안 해놓고 왜 그딴 식으로 말하냐. 이렇게 염상이 터져요. 염상이 터지니까 호쇼 마린이 나서가지고 페코라가 참가 모집이 끝난 뒤에 참가 모집글을 디코 메시지를 지워가지고 미코가 참가 모집글을 못 본 것 같다. 그래가지고 착각한 것 같다. 이러면서 나름 수습하려는 발언을 방송에서 합니다. 그런데 이걸로 그냥 넘어갔으면 됐는데 페코라가 또 나는 지운 적 없다 이러면서 마린이 한 말 또 부정을 해버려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누가 거짓말을 하는 거냐 이러면서 비난이 커지니까 호쇼 마린이 자기가 한 말이 거짓말이라고 실토를 합니다. 그러면서 해명을 또 하는데 이 해명 방송에서 전설의 그 발언이 등장을 하죠. 사람들이 왜 거짓말하냐 이러면서 욕을 막 하니까 호쇼 마린이 수습을 해보려고 했던 말이었다. 그런데 이거는 미코가 잘못한 거고 미코도 나한테 미안하다고 했다. 그런데 페코라한테도 사과했다고 나한테 그랬는데 내가 페코라한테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사과 안 했다더라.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소리냐면 대놓고 나는 잘못한 거 없으니까 이거는 미코가 잘못한 거니까 미코 욕을 해라. 날 욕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한 거라서 난리가 나요. 진짜 역겹다니까. 그런데 이런 애들이 모여가지고 페코라랑 친해지길 바래 이런 컨텐츠를 찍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역겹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이 영상에서 나온 이야기의 자세한 내용은 밑에 링크에 올려놨으니까 궁금하시면 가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